안녕하세요. 오늘도 산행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오늘은 김포에 있는 문수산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 문수산 영상이 저의 이번 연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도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이동을 할 거라서 지금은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저는 지하철을 타고 송정역에서 내려서 팔십팔 번을 타고 지금 청룡회관이라는 곳을 내려서 앞으로 쭉 직진해서 왔더니 요런 들머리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다리를 넘어서 이렇게 해서 등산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저 여기 굉장히 잘 아는 곳입니다. 진짜 많이 왔었던 곳인데 이 다리를 제가 제 발로 넘어가게 될 줄은 진짜 인생 모르는 일이다. 나무 계단 다 올라왔고 여기 써 있습니다. 문수산 정상 일 점 칠. 여기 다리로 문수산 구름다리라고 합니다. 저기가 정상인 것 같은데 오늘도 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또 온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아직 눈이 안 녹았어요. 여기 새롭다 이렇게 보니까 저기 학교 있잖아요. 제가 다녔던 대학교입니다. <laughs> 여기를 이렇게 올 줄이야. 제가 오늘 좀 등산하기엔 좀 늦은 시간에 출발을 하긴 했습니다. 한 두 시, 두 시 이십 분 정도에 출발을 했거든요. 오전엔 진짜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약간 기온이 조금 올라갔을 때 살포시 <laughs> 다녀오려고 오늘은 조금 늦은 시간에 출발을 했습니다. 여기도 흑산이에요. 근데 여기가 좀 가성비가 좋은 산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높지 않은데 위에 올라가면은 뷰가 그렇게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독자님이 댓글로 계속 <laughs> 문수산 언제 가실 거냐고, 문수산 좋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문수산에 왔습니다. 드디어. <laughs> 진짜 학교 졸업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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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됐는데 옛날 학교 다닐 때는 저희 뒤에 산에 있던 뭐하던 솔직히 관심 없잖아요. <laughs> 근데 오늘 비로소야 우리 학교 뒤에 있던 산이 문수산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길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야자 매트가 깔려 있고 그 길로만 계속 따라가면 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산을 되게 살방살방 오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급격한 오르막을 만나서 얘기는 좀 뒤로 미루고 일단 살짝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도 나름 급경사 구간입니다. 아, 오늘도 숨소리만 들어가겠네. 평지를 만나면 제가 일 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느낀 거 좀 얘기해 보려고 했는데 아, 지금 안 될 것 같아. 일단 좀 가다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정말 쉬운 산은 없다. 이것도 삼백 몇 미터 되는 산인데 쉽지 않다. 지금 제가 그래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오르막이지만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하지만 앞에 또 펼쳐져 있어요. 경사가. 마저 올라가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간 흙산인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에 돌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흙산보다는 바위산을 조금 더 좋아하는 성향인 것 같아요. 바위, 암릉 이런 게 조금 더 재밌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취향에 맞다. 그래서 난 아직 북한산을 버릴 수 없다. <laughs> 저 북한산 아직 북한산에서 할 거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북한산을 아직 떠나보내지 못했답니다. 여기에도 굉장히 조그만한 산스장이 있습니다. 여기 이정표 저 벌써 오, 일 킬로미터 올라왔다고? 아까 제가 일 점 칠에서 시작했는데 여기 구름다리 영 점 오거든요? 뭘까? 여기도 문수산 코스가 네 가지 있습니다. 원래 여기 일 코스 산림욕장에서 제일 많이 출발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일 코스, 이 코스 요거 산림욕장에서 출발하는 거. 근데 저는 오늘 삼 코스를 왔고 조각공원에서도 출발하는 코스가 있는데 이게 제일 기네요. 저는 지금 사 킬로미터짜리 두 시간 코스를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나중에 문수산도 이거 네 코스 한번 다 가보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상을 향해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되게 잘 닦여진 야자 매트로 올라왔는데 지금은 요런 바위? 돌? 요런 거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먼저 쓰레기를 주워 가라는 말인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쓰레기가 보인다면. 오랜만에 버스 타고 오면서 꽤 반가운 길들을 많이 지나갔습니다. 학교 다닐 때 진짜 맨날 죽을 똥 살 똥 버스 타가지고 버스에서 자고, 그 다음에 한 내리기 십 분 전에 항상 그 청룡회관 전에 앞에 군부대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서 맨날 기적처럼 항상 자동으로 눈을 떠가지고 거기에서 얼굴을 만들고 학교에 딱 내려서 갔던 기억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 재밌었는데. 여기 되게 밑도 끝도 없이 등산로가 넓은데 오르막이에요. 또 이런 산 처음이네. 엄청 넓어요, 등산로가. 여기는 정말 살짝의 평지도 허락하지 않는 그런 산인 것 같아요. 다른 코스는 모르겠는데 뭐 여기는 경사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어? 저기 무슨 팔각정? 정자 같은 거 있다. 저기 한번 올라와 볼까요? 요 정자거든요. 요거 한번 가볼게요. 역시 이런 건 아무데나 만들지 않지. 우와. 오, 오, 오늘도 날씨가 끝내줍니다. 와, 정상에 올라가면 바다가 보이려나? 네, 정상에서는 바다도 보인다고 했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와도 느낌 있는데, 어, 여기서 내려갈까? <laughs> 그래도 왔으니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이 펼쳐진 길에서 나무 데크를 만났어요. 그래서 지금 나무 데크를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앞에 조그마한 성문이 있습니다. 요거거든요. 쟤는 뭘까? 이게 문수산성 남문 홍예문이라고 합니다. 문수산성. 여기도 산성이네. 여기 산림욕장 전망대 관리사무소. 산림욕장에서 올라오면 이쪽으로 올라오나 봐요. 정상은 이쪽으로 영 점 사 남았습니다. 영 점 사면 뭐 거의 다 왔지 이제.
역시 등산하면 더워. 저는 오늘도 추울 것 같아서 잔뜩 껴입고 왔거든요. 더워 죽겠어 지금. 벗기엔 너무 귀찮고 정상에서 바람을 좀 많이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람 좀 맞으면 온도 맞을 것 같아. 성곽길이 되게 쭉 있는데 그 위에 굉장히 멋있는 성문 같은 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눈에 폭격을 피하지 못한 것 같아. 여기 보면 나무가 이렇게 쓰러졌어요. 그래도 제가 갔던 그 뭐지? 대모산이랑 구룡산보다는 조금 괜찮아 보이죠, 그래도. 여기에도 산스장이 있는데 여기 올라오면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산스장. 근데 기구가 딱 두 개씩 뿐이 없네요. 여기 헬기장이다. 헬기장은 뭐다? 곧 정상이다. 여기 보면은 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에 시작해서 시월 이십일 날 이 나무 데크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와, 근데 공사 비용이 꽤 비싸네요. 이억 사천사백만 원짜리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생각보다 되게 비싸네 이거. 감사하면서 올라가야겠다. 모든 산에 있는 이 나무 계단을. 이렇게 비싼 줄 몰랐네. 여기 보면 통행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어서 그래서 여기 나무 계단을 만들었나 봐요. 정상은 영 점 일 킬로미터, 그 다음에 북문이 또 있나 봐요. 하긴 여기 그 뭐야 산성이니까 동서남북으로 아마 문이 있을 거예요. 그 북문을 말하는 것 같은데 북문은 이 점 삼 킬로미터나 남았다고 합니다. 정상의 국룰. 이런 빤빤한 나무 계단 밑이 바로 정상입니다. <laughs> 전 곧 다 왔다는 뜻이죠. 전 여기 나무 계단을 다 올라왔고 여기에서 바라본 view인데 햇님이 되게 쨍쨍해서 잘 보이진 않겠지만 굉장히 멋있습니다. 뭔가 미세먼지가 조금 껴있는 것 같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습니다. 이거 맞아? 올라가 볼게요. 문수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삼백칠십육 미터. 우와, 저 산 뭐야? 너무 멋있다.
저기 강인가? 바다인지 강인지 모르겠지만 와, 되게 멋있게 펼쳐져 있어요. 산이 엄청 많아요. 반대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돌담으로는 들어올 수가 없고 여기 조금만 내려오면 여기 밑에 들어올 수 있는 굴같이 생긴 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와, 와 진짜 멋있어. 이게 다 카메라에 안 담겨서 너무 슬프긴 하지만 진짜 멋있습니다. 저기가 정상이었고 저는 정상 건너편에 있는 곳에 왔어요. 와, 잘 보입니다. 어딘진 모르겠지만 저게 진짜 바다인가? 뭔가 바다와 강 그 사이 같은데 하늘도 파래서 멋있고 해도 이제 떨어질 시간에 가까워져가지고 좀 낮게 있어요. 고요하다. 여기도 국기 하나 있었으면 멋있었겠다. 문수산 정말 가성비 짱이다. 조금 낮은데 올라오면은 생각보다 view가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를 가보라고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정상과 그 옆에 있던 또 다른 정상? <laughs> 아무튼 거기까지 다 즐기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짧지만 굉장히 정말 가성비가 좋은 산인 것 같아요. 올라왔을 때 view가 정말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코스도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동안 하면서 좀 느-, 느낀 것도 있고 진행하면서 딱 세 번을 못 올렸더라고요. <laughs> 진짜 일 년 동안 세 번. 아, 근데 저한테는 좀 마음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시작을 했으면 다 올리고 싶었는데 딱 세 번을 못 올려서 그게 너무 아쉬웠고, 그래도 제가 일 년 동안 꽤나 많은 등산들을 조금 했더라고요. 물론 같은 코스를 여러 번 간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살면서 그렇게 산을 많이 갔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저는 관악산밖에 모르고 살았던 애여가지고 <laughs> 그래서 뭐 설악산도 가고 백운대도 가고 도봉산도 가고 이랬던 게 저한테는 좀 약간 너무나도 다 새로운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음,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엠비티아이가 E거든요. 그래서 쉬는 날 집에 있질 못해요. 그래서 항상 나가는 편이었는데, 근데 나가도 뭔가 실수 없이 나가고 그냥 돈만 쓰고 돌아오고, 물론 뭐 돈만 썼다고 표현을 <laughs> 하긴 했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꽤나 알찬 시간이었다고 생각들을 좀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연극도 자주 봤었고 영화도 혼자 많이 봤었고 그다음에 전시회 같은 것도 되게 많이 갔었어요. 저는 되게 생긴 건 이렇게 생겨도 제가 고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고흐를 되게 좋아해서 고흐 그 관련된 전시회가 있으면 다 갔던 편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그래도 나도 뭔가 느끼고 음, 지식을 좀 쌓고 뭐 이랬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근데 제가 일 년 동안 등산을 했잖아요. 어쨌든 이것도 약간 그게 있어. 제가 원래 저의 카테고리는 일상, 여행, 등산 이렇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laughs> 제가 등산을 시작을 해서 등산이 처음 콘텐츠가 됐어요. 그 신선대 갔던 게 있거든요. 그게 저의 등산의 처음 콘텐츠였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등산을 올리는 채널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저에게 꽤나 좋은 점들이 많이 생겼어요. 일단 저는 그래도 운동을 좋아하고 바깥에서 막 활동하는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체력이 좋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초반에 신선대 올라갔을 때, 그리고 계양산에 갔을 때, 그 다음 영상이 계양산이더라고요. 거기를 갔을 때 정말 헥헥대고 애가 진짜 엄청 힘들어서 <laughs> 죽을 뻔했던 얼굴이더라고요. 그거에 비하면 지금은 뭐 그래도 일 년 탔다고 <laughs> 체력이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근데 아직 멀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더 하려면은 일단 체력을 좀 더 많이 길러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튜브 일 년 동안 하면서 나에게 좋은 점들이 좀 많이 생겼다. 결론은 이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촬영하는 카메라가 고프로인데 이거를 원래는 프리다이빙 할 때 영상 찍고 놀으려고 샀었는데 이제 제가 프리다이빙 갈 때 있고 안 갈 때 있는데 갈 때만 쓰니까 근데 솔직히 가지 않는 비중이 조금 더 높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나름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 카메라를 이렇게 썩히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 그럴 바에는 밖에서라도 많이 찍어보자 해서 이제 고프로를 들고 산에 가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영상이랑 지금 영상 보면은 그래도 미세하게 조금은 아마 편집점이라든지 다를 거예요. 그래도 조금 일 년인데 발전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되게 구독자님은 이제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천 명 됐을 때도 그렇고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기점으로 해서 이천 명이 넘었더라고요. <laughs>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한 분 한 분이 되게 소중해요, 저한테는. 그래서 진짜 이천 명 된 것도 저한테는 너무나도 큰 행복이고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뭐라고 제 거를 그렇게 또 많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제가 나중에, 진짜 나중에 엄청나게 등산을 잘하는 사람이 되면은 나중에 구독자 몇 분 초대해서 저와 같이 등산을 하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안 돼. 나 간수하기도 지금 힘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종주 같은 거를 좀 많이 했을 때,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코스를 좀 많이 알았을 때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를 산에서 마주친다거나 보신다면 꼭 아는 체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진짜로. 정말 반갑게 인사해드릴게요. 맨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는 과연 누가 내 영상을 볼까? 보는 사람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냥 어쨌든 이거는 솔직히 저는 지금도 이 채널을 저는 등산 채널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제 기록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찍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사진을 좀 많이 찍는 편인데 그 과거의 사진을 보려면 엄청 위로 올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진 한 장에 모든 추억이 다 담겨 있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사진만으로는 뭔가 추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상으로 찍어놓으면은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그 장소, 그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런 향기 이런 것들이 좀 떠오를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서 그래도 내 채널이니까 누가 보든 안 보든 기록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제 먼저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 그거 밑에 설명란 보면은 기록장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laughs> 늦었지만 어쨌든 제 인생을 조금 기록하고 싶어서 제가 일 년 동안 뭘 하고 살았고 어디를 갔었는지, 그 다음에 이날은 뭘 했는지 좀 기록을 하고 싶어서 이 채널을 저는 기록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맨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내가 뭐라고? 내 영상이 재미가 있을까? 어, 근데 구독하는 사람이 좀 있네? 뭘까? <laughs> 어떤 부분이 재밌어서 나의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고 막 저와 소통을 해주시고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편 한 편 편집을 할 때마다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게 편집을 할 수 있을까? 아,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유익하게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들이 점점 쌓이면서 이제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등산도 등산이지만 등산을 하면서 되게 재밌고 싶거든요. <laughs> 되게 재밌는 요소가 좀 많이 첨가됐으면 좋겠어서 예쁜 척을 하고 싶지도 않고 저는 일단 웃기면 장땡입니다. <laughs> 되게 재밌고 싶은 욕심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약간 편집을 하려고 하는데 아, 약간 잘 된 편도 있고 안 된 편도 있어서 아, 조금 더 그 부분은 연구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 보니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구름다리까지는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맞아, 일 년 느낀 점을 또 얘기해 본다면 일 년 동안 그래도 굉장히 신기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저에게 협찬도 오고, 살면서 협찬이라는 걸 처음 받아봤으니까. <laughs> 그리고 유튜브에 내 얼굴이 나오고, 저 맨 처음에 유튜브 찍고 난 다음에 편집하는데 제가 말할 때 듣는 제 목소리랑 화면에서 나오는 목소리랑 너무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너무 어색했거든요. 그리고 화면에 나오는 얼굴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와, 저게 진짜 내 얼굴이라고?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거울 보니까 그냥 그렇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 목소리와 <laughs> 이 얼굴을. 그래서 일 년 동안 돌이켜보면은 저한테 운동화 신고 등산을 하냐, 어, 그래도 트레킹화라도 신어야지 그랬는데, 제가 운동화 신고 분홍 소세지에 설악산 올라갔잖아요. 그때 굉장히 댓글로 혼이 많이 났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한테 별로 타격은 없었어요. <laughs> 왜냐? 그냥 나한테 편한 신발을 신고 올라가면 되지. 내가 트레킹화, 그래 트레킹화 정도는 좀 신었어야 했는데 그건 내가 좀 잘못하긴 했다. 그건 인정. 근데 <laughs> 그때 당시에 트레킹화를 찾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어디다 쑤셔박아 놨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급한 마음에 그때 또 새벽에 출발하는 거여서 운동화를 신고 갔다라는 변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그때 저의 첫 설악산이었는데 저한테는 임팩트가 굉장히 셌습니다. 곰탕에 아주 비 오고 난리였더라고요. 영상 다시 보니까. <laughs> 그러고 두 번째 올라갔을 때에도 곰탕이어서 전 설악산과 인연이 아닌 걸로 올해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뭔가 산을 소개한다기보다는 저의 일 년을 되돌아보고 뭔가 약간 얘기하는 그런 <laughs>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끼고 배우고 또 깨달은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문수산으로 마무리하는 게 나쁘진 않네요. 어디 산을 마무리로 정할까 이것도 고민을 좀 했었는데 문수산을 한 세 번 얘기해 주신 분이 있거든요. 문수산은 언제 가세요? 그래서 문수산은요? 약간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말씀해 주신 분이 있어서 올해의 마지막 영상은 그래서 문수산이 되었습니다. 어, 올라올 땐 몰랐는데 뭔가 이런 나무 보고 연리지라고 하지 않나요? 한 개의 뿌리에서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자라나는 거를 연리지 맞나? 올라갈 땐 왜 안 보였을까? 저는 여기 구름다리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의 산행도 끝이 나갑니다. 어, 그리고 여기 캠핑 그 뭐지? 카페? 바베큐장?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많이 좋아졌어, 이 동네. 원래 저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저는 오늘도 무사하고도 안전하게 다 하산했습니다. 오늘은 약간 뭔가 산을 내려왔을 때 느낌이 묘합니다. 일 년을 마무리하는 거여가지고 묘한 건가? 뭐 아무튼 일 년 참 잘 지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를 시작해서 뭔가 더 보람찬 일 년이었던 것 같고 이제 내년에 펼쳐질 또 다른 일 년을 준비하며 오늘의 영상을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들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내년에 종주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